안녕하세요, 여러분. 밤이 되면 더욱 빛나는 도시 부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곳은 대한민국의 대표적인 해변, 바로 광안리입니다. 낮에는 푸른 바다와 아름다운 광안대교가 펼쳐지는 이곳이 밤이 되면 상상 이상의 환상적인 무대로 변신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게 조명이 좀 없으면 더 잘 보일 텐데 얘가 너무 밝으니까.
그래도 이런 문화시설이 있는 거 어디고.
매주 토요일 밤 광안리 해변의 밤하늘은 수백 대의 드론과 화려한 레이저가 만들어내는 빛의 향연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바로 광안리 M 드론 라이트 쇼와 환상적인 레이저 쇼가 함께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단순한 드론 비행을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감동을 선사합니다. 수백 대의 드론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며 밤하늘에 그림을 그리고 그 위로 쏘아지는 강렬한 레이저 빛은 쇼의 웅장함을 더합니다. 매주 새로운 테마로 진행되어 방문할 때마다 색다른 감동을 느낄 수 있습니다. 광안리 드론쇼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테마입니다. 크리스마스에는 캐럴과 함께하는 겨울 이야기, 여름에는 시원한 바다를 연상시키는 연출, 그리고 어린이날이나 특정 기념일에는 그에 맞는 특별한 메시지를 드론으로 표현해냅니다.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을 넘어 마음으로 느끼는 감동이 있습니다. 드론의 정교한 움직임과 레이저의 강렬한 빛이 만나 밤하늘에 펼쳐진 3D 입체 영상은 그야말로 압도적입니다. 광안대교의 야경과 어우러져 더욱 빛을 발하는 이 쇼는 부산을 방문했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될 필수 코스입니다. 그렇다면 이 환상적인 쇼를 더욱 완벽하게 즐기기 위한 팁은 무엇일까요? 가장 좋은 관람 포인트는 역시 광안리 해변 배차장입니다. 조금 일찍 도착해서 좋은 자리를 잡는 것이 중요하고 대중교통을 이용하시면 더욱 편리하게 방문할 수 있습니다.
쇼가 시작되기 전이나 끝난 후에는 광안리 해변 주변의 다양한 맛집에서 맛있는 음식을 즐기거나 분위기 좋은 카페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추천합니다. 광안리 밤바다의 낭만을 만끽하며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기지가 저기 있잖아. 저기.
밤하늘을 수놓은 빛의 마법, 부산 광안리 드론 레이저쇼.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부산의 아름다움과 특별한 경험을 선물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광안리의 밤을 직접 경험해 보세요. 분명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부산의 매력적 장소들을 소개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Wondering Korea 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